아.
시킬걸.
누가 봐도 이게 제 거네요.
쌍화차 왔어, 진짜?
진짜?
쌍화차, 예. 야, 이거 피칸 파이도 시켜봤어.
우와.
이거는 직접 구운 거래. 직접 구운 건 또 안 시키면 안 되잖아.
그래, 알았어.
알았어. 이런 건 꼭 먹어줘야 돼.
와우.
이런 건 먹어줘야지.
감사합니다. 이거, 이것이 바로 그 유명한 미술 슈페너.
미숫 슈페너입니다.
Stand by your man and show the world you love him.
너무 맛있어.
Keep giving all the
너무 맛있어.
이거 너무 맛있어.
love you can.
이게 그 아이 슈페너가 이게 진짜 정말 크림 맥주처럼 이렇게 부드러운
한 모금 해봐도 될까?
어머, 어떻게 이래?
거품이잖아요.
야, 이 위에 이 거품, 이 거품 뭐야?
미숫가루가 미숫가루 했을까 이거를?
자, 이 두유 라떼도 이게 그냥 두유가 아니라 이것도 걸쭉해.
And show the
생 달은 게 아니라 얘가 은근히 달아가지고 어, 너무 맛있어.
아, 맛있다.
야, 이게.
이렇게 맛있는 게 있나?
음!
the love you can.
널 만나는 날엔 음! 야, 이게 너무 맛있다.
피칸 피칸.
와플.
너무 맛있고 이 와플 아이스크림에다 와플 얹은 거 있잖아? 크로와상으로 돼 있어서 너무 맛있어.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 이거?
근데 이걸 먹고 나면 쌍화차를 먹고 싶진 않아. <laughs> 쌍화차를 먹고 싶진 않아.
재혁 씨 미안해요.
근데 아시죠?
근데
재혁 씨.
원래 단 거 먹다가 이거 먹으면 쓴맛이 더 극대화되거든.
커피나. 근데 쌍화차 드실 분.
아유, 먹어가지고.
아, 재혁 씨 드세요.
아, 더워.
진짜 맛있어서 그래. 맛있어서.
아니 아니 아니야.
아, 내가 진짜
근데 드세요.
더워 더워.
떠넘기려는 게 아니라 맛있다니까? 진짜로.
아, 너무 맛있다 근데 진짜.
어, 디저트 너무 맛있다, 진짜.